여러분, 풀꽃이라는 시를 아시나요? 그건 진짜 나한테는 대단한 행운이에요. 거의 모든 분들이 알으니까. 정말로 감사하지요. 24자밖에 안 되는 시인데 자세히 봐야 예쁘다, 오래 봐야 사랑스럽다, 너도 그렇다. 여기서 임팩트가 있다, 어떤 정도로 우리 마음을 좀 울려주는 어떤 요소가 있다 한다면 마지막 부분 너도 그렇다일 거예요. 너도 그렇다. 내가 나만 그렇다 했어야 되는데 너도 그렇다 이렇게 했어요. 내가 잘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여기 왔어요. 여러분들은 지금 잘 살고 있는 것이고 좋은 것이고 예쁜 것이고 훌륭한 겁니다. 그렇게 생각하세요. 자세히 봐야 예쁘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세히 안 봐도 예쁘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. 자세히 봐야 예쁘다는 얘기는 안 예쁘다는 뜻이에요. 자세히 봐야 예쁘니까 안 예쁘다는 뜻이에요. 속지 마십시오. 시인이 한 소리에 속지 마세요. 이 시 안 예쁜 애들 때문에 쓴 거예요. 애들이 안 이뻤거든요. 근데 선생은 애들을 이쁘게 봐야 돼요. 그래서 이쁘게 볼 수 있는 방법이 뭐냐? 자세히 보아야 하는 거더라고요. 애들이 사랑스럽지 않았거든요. 내 새끼도 사랑스럽지 않은데 남의 새끼가 그렇게 사랑스러울 까닭이 없어요. 그러나 선생은 사랑스럽게 봐야 됩니다. 어떻게? 오래 봐서 사랑스러워. 오래 봐서라도 사랑스러워. 어떤 사람이 이 시를 가지고 패러디를 했어요. 자세히 봤더니 밉더라. 오래 봤더니 주먹으로 때리고 싶더라. 그런데 그게 내 자식이더라. 못 때리는 겁니다. 내 자식이기 때문에 못 때리는 거예요. 진짜로 그런 얘기를 하는 아빠가 있었어요. 지나다 보니까 애들이 노는데 유난히 까칠한 애가 못된 애가 있더라는 거예요. 저 자식 저거 진짜 밉네. 한 대 그냥 때릴까? 보니까 진짜 보니까 자기 자식이더래요. 그런 거예요. 못 때리는 겁니다. 왜? 내 자식이니까. 우리는요, 예쁘지 않아도 예쁘게 봐야 되고 사랑스럽지 않아도 사랑스럽게 봐야 돼요. 누가? 네가. 응? 그래서 이런 시는 여러분들한테 바꿔서 말하고 싶어요. 자세히 안 봐도 예쁘다. 따라서 하십시오. 자세히 안 봐도 예쁘다.
자세히 안 봐도 예쁘다.
오래 안 봐도 사랑스럽다.
오래 안 봐도 사랑스럽다.
우리가 그렇다.
우리가 그렇다.
그러면 여러분들이 훨씬 따뜻해지고 훨씬 행복해지고 좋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. 내 생각은 이래요. 나태주가 쓴 풀꽃이라는 시, 이런 시는 한국에서 폐기가 돼야 된다.
그런 시가 어딨냐. 우리는 자세히 안 봐도 예쁘다. 우리는 오래 안 봐도 충분히 사랑스럽다. 이런 시 물러가라. 이래야 돼. 이 시가 사람들한테 받아들여지는 이유는요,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서 그래. 나도 자세히 보면 예쁜데 사람들이 안 이쁘게 생각하고 그렇게 안 봐준다. 나도 오래 보면 사랑스러운데. 그래서 그래요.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자존감을 높이십시오. 나 자신을 높여주고, 나 자신을 쓰다듬어주고, 나 자신을 칭찬해주고, 나 자신을 위로해주는 것이 자존감입니다. 자존심이 아니고 자존감이에요. 내가 나를 높이는 거예요. 그렇다고 오만하라는 건 아니에요. 이기주의자가 되라는 건 아니에요. 자기를 충분히 이렇게 좋게 생각하시고, 여러분 진짜 좋은 세상에 살았고 좋은 세상을 사는 거니까 물론 불편하고 불만스러운 게 있겠지요. 있겠지만 그래도 절대로 굴하지 말고 잘 사시기 바랍니다. 내가 보건대 요즘은요, 원장님하고도 얘기했지만은 결핍의 결핍이 문제예요. 결핍이 없는 거예요. 부족한 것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조금만 부족해도 못 참는 거야. 여러분 참으세요. 참으세요. 인생은 어차피 사막을 건너가는 거예요. 인생은 어차피 사막 앞에 서 있는 그런 사람과 똑같은 거예요. 사막 앞에 섰을 때 우리는 어떨까요? 답답해요. 답답해요. 막막해요. 어떻게 저 사막을 건너가지? 근데 나같이 사막을 엎어지든지 자쳐지든지 넘어지든지 기어서든지 건너왔잖아요. 내가 생각할 때는 인생이 적막해요. 막막한 게 적막하다고요. 여러분, 막막한 게 더 좋을까요? 적막한 게 더 좋을까요? 여러분들이 훨씬 나아요. 가보세요. 여러분 앞에 있는 사막을 가보세요. 힘들어도 가보시라고요. 어떻게 갈까요? 날아갈까요? 뛰어갈까요? 그렇지 않습니다. 한 발짝씩 가십시오. 천천히 가십시오. 가다 보면 사막이 다 건너진다니까요. 한꺼번에 날아가는 그런 거 하지 마시고 그냥 한 발짝씩 한 발짝씩 천천히 천천히 가보세요. 그것도 내 인생이라고 생각하고 목마른 것도 좀 참고 그래야 물이 있을 때 좋지 않겠어요? 그래야 물맛이 좋지 않겠느냐 이거예요. 물이 이 뱃속에 꽉 찬 사람한테 물 먹으라면 그건 고문밖에 더 되겠어요? 밥을 다 먹었는데 또 한 그릇 먹으라면 고문이잖아요. 그래서 이 결핍이라는 것도 우리에게 때때로 있으라는 게 아니라 축복이 될 수 있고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는 하나의 징검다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
평소에 신협에서 근무하면서 힘들었던 점들, 그리고 근무 속에서 이제 많이 치열하게 살아왔었는데 이 마음속 한켠의 짐이 오늘 토크 콘서트를 통해서 또 힐링될 수 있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시간이 됐었다고 생각합니다.